안녕하십니까. 지식기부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최환호입니다. 코로나 뉴 노멀 시대 강조하는 삼 부로 구성된 바 일 부부터 시작합니다. 아이고, 코로나 재앙에서 어찌 살고. 하버드대 보건대학원 교수이자 전염병학 권위자 마크 립시치는 향후 일 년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전 세계 성인 인구 사십 내지 칠십 퍼센트가 감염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가 발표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보면 일. 이십이 년까지 이번 같은 확산이 다섯 번 되풀이 되거나 이. 올해 말 내년 초 진짜 대확산을 거친 후 작은 파도 몇 개가 더 오거나 삼. 이번 대확산 후 이십이 년까지 작은 고비 다섯 번을 더 겪어야 한다는 거다. 맙소사, 벌써 팔 개월을 악전고투 중인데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죽지 않으려면 코로나 이후의 삶을 완벽 대비하라는 얘기다. 바야흐로 전대미문의 뉴 노멀 시대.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 시대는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다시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세계적 시대 총론이다. 그러나 시대의 각론은 중구난방이다. 인류의 연대냐 분열이냐, 민주주의 성장이냐 전체주의 발호냐, 대멸종기냐 생태복원이냐, 정치적 도덕적 성찰의 호재냐 악재냐 등등 명사들의 담론이 쏟아진다. 그보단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는 서민의 유머가 딱이다. 당신 코로나 이전 그 일상이 간절하지 않은가? 삶에서 사지 육신 멀쩡하고 아무 일 없는 것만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그걸 모르고 평범한 날들이 하찮은 날인 줄 알고 연극 안녕 말판시 할머니 역 배우 양희경의 대사가 이토록 가슴을 칠 줄 몰랐다. 진작 알았더라면 더 멋지게 살았을걸. 감염병의 그림자는 바이러스보다 아프고 무섭다. 최근 국민정신건강실태조사 결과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국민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우울의 정상 범주를 벗어났다. 코로나 피로증, 즉 성인 오십사 점 칠 퍼센트가 고립감, 건강염려, 무기력 같은 심리 이상을 겪었다. 방콕 탓에 국민 열 명 중 네 명은 체중이 확 불어 확진자가 됐다. 주부들 분노 질수는 폭발 일 초 전이다.
특히 바이러스가 떠난 자리에 끔찍한 해모와 차별의 또아리가 튼다. 단지 감염병에 걸렸다는 사실만으로 상종 못할 희한한 인간 말종으로 취급하지를 않나. 확진자가 머물렀다는 사실만으로 극도로 회피하는 해모구역으로 차별하지를 않나. 가히 목불 인간인 고로. 실제로 최근 코로나십구는 빠르고 강력하게 번지고 있으며 언제 어디서 누가 걸려도 이상하지 않는 혼돈 상태다. 내가 누군가에게 쏜 해모와 차별의 화살이 언제라도 나에게 꽂힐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할 터. 퀴즈. 내가 확진자라면 가장 무서운 것은 무엇일까? 낙인 아닐까? 서울대 보건대학원 유명순 교수팀의 코로나십구 인식조사에 따르면 감염 책임을 특정인 집단에 돌리면 가해자와 피해자 구도의 낙인이 생긴다며 위기 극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강조함에도 불구하고. 그럼 어찌 살까? 최선책으로 평상심 유지가 핵심이다. 예컨대 코로나 감염에 불안에 떨지 않고 불평하지 않으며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재앙일수록 평상심 유지가 실로 중차대하다. 그렇지 않으면 코로나 스트레스 누적으로 결국 마음도 몸도 병들다 죽는다. 마조선사왈 평상심이 도요 마음이 부처라. 최근 스웨덴인 스트레스 진단 십만 명, 비진단 백만 명을 비교 대상으로 세계 최대 규모 빅데이터 통계조사가 나왔다. 심각한 스트레스 장애와 자가 면역 질환 간에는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었다. 즉, 마음이 아프면 몸도 아프다. 거꾸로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프다는 거다. 아니, 이건 사백 년 전 허준이 동의보감에서 이미 밝힌 것을. 평상심을 잃으면 스트레스가 가중되고 면역력부터 떨어져 감염 확률이 확 높아진다. 확진자일수록 평상심을 잘 유지해야 의사빨, 약빨, 주사빨, 병원빨을 잘 받아 최단기간 쾌유한다. 차선책으로 전문가들이 제안하는 자기 마음 백신을 스스로 만들자. 즐거운 방콕이 관건이다. 적절한 운동과 쾌적한 수면, 독서와 글쓰기, 명상하기, 노래 부르기와 춤추기, 취미생활하기, 가족 이웃 간 유머하고 많이 웃기, 대면 접촉 대신 반려견, 반려묘를 기르거나 온라인 화상통화를 늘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부작용을 심리적 다가서기로 예방하기 등등. 잔소리 하나. 혹시 졸혼, 해혼, 이혼하려는 부부가 있다면 코로나 상황이 끝난 뒤 해도 그리 늦지 않을 터. 왜? 우리나라 부부가 이혼 후 최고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이상 코로나 뉴 노멀 시대 강좌 일 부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